네, 지은 씨입니다. 리더인데 민지 씨와는 또 언니 동생 사이라고 하고요. 예쁘게 지금 화면으로 또 만나 뵙고 있는데 사진 예쁘게 찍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인 포즈, 예쁩니다. 네, 상큼상큼한 지은 씨의 모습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이 정도면 될까요? 네, 그러면 타카라 씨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본인 멤버 타카라 씨입니다. 빨간 리본이 매력적이죠? 자, 오른쪽부터 한번 포즈를 취해 주시도록 할게요. 네, 각자의 매력을 드러낼 수 있는 포즈 많이 많이 해주시기를 바라겠고요. 타카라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우, 너무 예쁘죠? 기사 예쁘게 많이 내주세요. 네, 다음으로는 민지 씨 한번 불러보도록 할까요? 민지 나와주세요. 네, 양갈래 머리의 민지 씨입니다. 아까 리더 지은 씨가 언니였으면 민지는 동생인데요. 굉장히 사랑스럽게 연기도 조금 목표로 두고 있다고 하고 굉장히 표정부자라고 합니다. 이렇게 민지 씨의 모습도 예쁘게 담아주시기를 바랄게요. 네, 양갈래 머리의 민지 씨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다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이라 나와주세요. 네, 두 번째 일본인 멤버입니다. 네, 단발의 세이라. 굉장히 어리게 보이는데 여기서 좀 언니라고 하죠. 세이라는 일본인 멤버로서 통통 튀고 밝은 미소가 또 본인의 장점이라고 해요. 항상 웃는 얼굴, 준비할 때도 웃고요. 밝은 성격이 그대로 얼굴에도 보여지는 세이라입니다. 네, 이제 됐을까요? 마지막으로 윤지 등장해 주세요. 네, 버스터즈의 막내 윤지입니다. 버스터즈에서 키가 제일 크고요. 굉장히 통통 튀는 끼쟁이라고 하네요. 버스터즈 안에 가장 끼가 많은 윤지 씨의 매력도 많이 담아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사랑스러운 포즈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네, 하트까지 귀여운 모습 많이 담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5명의 멤버 각각 개인 포즈를 지었고요. 이제 다 같이 한번 나와 볼까요? 버스터즈 5명의 멤버 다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뒤에서 보는데도 5명의 멤버가 굉장히 사이가 좋더라고요. 사이좋게 포즈 한번 취해보도록 할게요. 네, 환하게 웃으면서 네, 뒤로 5발자국 좀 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포즈 취해주시고요. 이게 여름인걸의 시그니처 포즈라고 합니다. 네, 하트도 있고 여름인걸의 시그니처 포즈 무대 안에서 또 지켜보실 수 있을 텐데요. 과연 어떤 부분의 포즈일까요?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단체 사진을 했고 마지막으로 대형에 맞춰서 하나를 또 준비했다고 해요. 여러분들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단체 사진입니다. 이 버스터즈가 여름인걸의 마지막 포즈라고도 하고 프로필 포즈라고도 해요. 이게 시그니처 포즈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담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버스터즈 친구들은 들어가 주시기를 바라겠고요. 네.